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레이드 지옥문지기 이순 사만으로 화속성, 화속성 레이드고요. 화속성은 옐베, 사이, 노르 이 세 가지 풍속성을 가지고 있는 페트 세 마리를 무지개를 걸고, 어차피 상대가 화우대를 써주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속성만 오로라로 환전, 반전시켜서 이 화우대를 저희가 역으로 사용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한 명이 오로라, 그리고 제가 무지개로 옐베, 사이, 노르 이렇게 순서대로 세 명을 어, 무지개를 걸어서 원래 속성으로 바꾸는 거예요. 원래 속성으로. 나머지 펫들은 다 오로라로 반전됐죠. 화우대를 썼지만 사실상 화속성에 약한 상태가 된 거예요. 다음 노르, 사이록스 치는 순서는 옐베로스 그대로 유지하고요. 이상한 사람이 있죠. <laughs> 몰래 빨간 장판으로 이 등이었는데 뺏겼네요. 삼 등으로. 빨간 장판이 진짜 잘 어울렸는데. <clears throat> 와, 지구일조에 한 방에 뜨네. 마지막 무지개 썼고 옐베 죽었으니까 그 다음은 사이록스 공략이고요. 사이록스 죽으면 노르푸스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제가 무지개를 쓰고 나머지 한 분은 오로라 쓰고 다음 턴부터 계속 거울 작업을 해서 최대한 완캐분들의 생존을 위해서, 그리고 확실하지 않으면 이렇게 가드를 하시는 게 나아요. 죽는 것보다는 가드를 하는 게, 그러니까 거울을 확정으로 받았을 때만, 거울을 확정으로 받았을 때만 열 수 있게.
거울이 기력이 이십오라서 <clears throat> 십칠이 남았어도 기탐을 가져야 돼요. 아깝다. 화우드 계속 쓰죠. 치는 순서 옐베, 사이, 노르프스. 그 다음은 거의 이 켈베, 헬베 얘네들부터 치는 편이에요. 지구 일주를 다 쓰기는 하는데 얘네들이 상대적으로 <clears throat> 딜이 조금 높은 편이어서 화속성, 수속성 공략이 두 가지인데 어, 제가 저번에 올린 거는 화속성이 하나 있어요. 화속성으로, 아니, 수속성으로 공략했던 게 하나가 있는데 수속성이랑 화속성을 비교하면 확실히 화속이, 화속이 훨씬 빠르고 세네요. <clears throat> 확실한 거는 처음 턴은 완캐들은 무조건 가드입니다. 처음 턴 완캐는 무조건 가드 들고 우리가 오로라 무지개 작업이 다 끝났을 때, 어, 공을 들어야 돼요. 그리고 원래는 처음에 다 탑을 하고 오셨는데 낙마 스킬 맞고 지금 다 탑을 내린 상태고요. 웬만하면 탑하고 오셔야 생존이 가능합니다. 지옥이 처음 입문하면 여기서 엄청 많이 죽는 게 딜이 세요. 상대 펫들이 딜이 엄청 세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 그 다음 에덴.